건강한 소금.
네.
아까 밑에 자막 보니까 1,500도라고 했어요.
아, 신한.
우리가 아는 소금들 많잖아요.
응?
뭐 볶음 소금, 죽염, 뭐, 예.
그쵸, 그쵸. 소금도 종류가 엄청
구운 소금, 네.
아, 네.
많습니다, 진짜.
누구세요?
아, 저 MBN에서 나왔는데요.
아, 네.
여기 소금으로 신부자가 된다고 해가지고.
아, 예. 제가 소금 만들고 있어요.
저 가마가 보이네요.
소금은 원래 염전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저희는 그 천일염의 염전에서 나온 천일염을 가지고 이게 구워야 돼요.
아.
야.
뜨거워.
저게 실제로 도자기 굽는 온도하고 거의 같아요.
네.
네.
이게 제가 만든 특별한 소금이에요.
어디 한번 봅시다. 이거는
오.
저거
돌 암석 같아 보이는데?
이게 뭐야, 진열장에 진열돼 있는.
아니, 바닷속에
네.
수정 같아요.
들어있는 산호 같아요, 산호.
네.
네. 그러니까 저렇게 죽염을 만들면 높은 온도 때문에 소금이 한번 녹았다가
예.
이게 소금이에요?
다시 굳어요. 그래서 저렇게 그냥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아.
이게 그냥 돌 이런 거 아니에요? 돌?
돌이라니요. 9번째 녹여내린 자죽염이라는 것이에요.
아우.
9번을 녹였다가,
자죽염.
그쵸.
예.
굳혔다가. 아.
입에 한번 넣고 녹여보세요.
저 맛있어요.
약간 단맛이 조금 나는데요? 약간 그 찜질방에서 맥반석 그 계란 먹는 맛?
근데 어떻게 저런 빛깔이 나죠?
나쁜 건 다 없어지는 소금이군요.
그러게요. 불순물이 다 제거되겠어요.
아우, 곱다.
그러면 이 소금 만드는 데에는 얼마나 이렇게 걸려요?
여기까지 오려면은 적어도 20일 내지 25일 정도 소요가 돼야 돼요.
와. 진짜.
이쁘다. <laughs>
오, 이뻐요.
그러게요.
네.
이게 뭐, 대나무.
네.
맞아, 아까 얼핏 대나무 자른 게 보였어요, 아까.
죽염.
보통 3년에서 5년 정도 된 나무들이죠. 너무 오래되면은 우리 사람도 가장 왕성한 청소년기에 에너지가 가장 강하듯이 노년기에 들어가면은 이미 노쇠한 상태가 되죠. 대나무도 자연계 만물은 거의 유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보기엔 편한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저 대나무를 이용해서 천일염을 가지고 죽염을 만드는 나라가 거의 우리나라가 유일하다고 할 수도 있어요.
대나무가 한쪽은 마디가 막히도록 잘라줘야 되는데 너무 가까이 잘라버리면 막이 파손되면 쓸 수가 없어요.
저 우리 죽통밥 이런 거 해 먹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죽통술 할 때도 쓰죠.
어?
저렇게 자르는 무슨 방법 같은 게 따로 있나 봐요.
제일 중요한 건 대나무의 신선도예요. 대나무의 신선도, 굵기 일약 2지, 세 마디면 8cm, 그 이상 커지면 대나무의 수액이 잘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쓰는 게 가장 좋다. 보세요. 여기는 대나무 속에 이런 피막이라는 게 있죠. 죽황이라고 합니다.
우와.
죽황. 껍질에 미량의 백금 성분도 있지만 이 죽황 속에 대나무의 여러 미네랄들이 많이 담겨 있는 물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외국의 대나무에서는 이런 걸 발견을 제가 해보질 못했고 우리 자연산 국내 토종 대나무가 이런 피막을 형성하고 있어요.
죽통주에 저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딱 보면 사이즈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딱 그 8cm, 세 마디.
그때가 약 효과가 가장 좋.
그렇죠. 가장 어떻게 보면은 원기 왕성한 대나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분명히 하얀색이잖아요,
네.
네.
천일염은.
네.
잘 다져줘야 돼요. 촘촘히. 그래야 대나무 수액도 잘 스며들고 기둥도 잘 생성이 되고.
진짜 도자기 굽는 것처럼.
예.
네. 어.
어떻게 보면 도자기 굽는 거하고 똑같아요.
어.
진짜 많다, 근데.
예.
황토 가마에 넣어줘야 돼요. 저 보세요. 저기가 황토가마잖아요. 저기가 안에가 황토 보이시죠?
와.
아우.
아. 와.
하나, 둘, 으차차. 이 850도, 900도 정도 열까지 올려주면은 대나무는 타면서 수루수루 수액이 죽염 기둥으로 스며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기둥이 만들어지면 다시 잘게 부수어서 소금 입자처럼 반복해서 8번 굽는 거예요.
8번이나.
아, 그걸 또 다시 부수고
네.
그러니까.
또 반복을 하는구나.
네, 지금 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야.
아, 지금 소나무 장작을 좀 가지고 와야죠. 장작이 있어야 불을 떼게 되니까. 날씨가 겨울에도 하니까.
소나무로만, 와.
죽염을 구울 때 이걸 떼야 되니까 우리 토종소나무 반드시 소나무로 떼야 됩니다. 소금이 향이라기보다는 짠맛은 당연히 있겠지만 거기에 단맛과 어떤 특유의 향을, 유황향 같은 걸 아주 예민하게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토치가 약해? 화력을 높여줘야 돼.
응?
응?
어?
불 뿌리니까 불이 막 세져요.
저거 모르세요, 교수님?
저게 뭐죠?
그죠?
<laughs> 뭘까요?
교수님이 모르시는데 저게 유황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그러게요. 약간 노릇하네요?
그죠? 가루 색이 그죠?
뿌리시는 거 뭐예요?
아, 이게 송진입니다.
아,
아.
송진이요? 예,
송진.
어.
송진가루를 뿌려주면 소나무가 잘 연소될 수 있도록 화력을 높여주는 역할도 하고, 일단 불이 잘 붙도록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와.
그쵸.
그러니까 송진이 물하고 안 섞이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어떤 기름 성분처럼 있어서 던져주면 불도 붙고 향도 굉장히 좋죠.
스미도록 전산되도록 하면서 뿌려주는 거예요.
야.
야.
진짜 조심하셔야겠어요. 불을 많이 다루셔가지고.
진짜 불 조절을 정말 세심하게 잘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가마 내부 온도가 오르면서 계속 불이 붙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800도 정도, 900도 온도가 올라가는 건데 더 이상 소나무를 넣지 않아도 대나무가 태워지면서 내부 온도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저 800에서 900도가 되면 대나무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시는데 다 타서 없어져요. 그리고 소금 기둥만 남는 거죠, 이제.
소금만 아. 그래서 아까 이렇게
저게 다 소금이에요.
예, 소금 기둥.
단단하게 다져 주신 거군요.
저거 대나무 아니고 소금이에요, 그럼 다?
예, 대나무 다 타서 없어진 거예요, 이제.
와, 신기하다.
그렇네요.
그럼 저걸 또 부셔서 또 굽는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은 소금처럼 잘게 부셔지죠, 이제. 네.
저 때는 아직까지 보라색이 안 나요.
네.
예.
저 상태로 그냥 대나무에 다시 이렇게 끼워가지고 구워도 될 것 같은데.
냉장에서 이거 강해요.
아, 그 틈이 벌어지면 아까 그 수액에 넘어오지 않고 건조가 되기 때문에
네.
간장을 특수한 소재로 하지 않으면 잘 안 부셔져요, 이거는.
다시 부셔서 해야 됩니다. 야.
오, 저것도 죽염이잖아.
저렇게 팔아도 되는데.
네.
야.
이것을 다시 대나무에 또 반복해서 다져 넣어야 돼요. 그리고 또 구워야 되고.
아이고야.
어우.
저거를 9번, 그러니까 저렇게 넣는 작업을 8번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야, 그러니까 진짜 자죽염은 그 소금계의 명품이라고 해도 전혀 아깝지가 않아요.
이 과정을 8번까지 구워내야 돼요.
네.
8회까지.
아, 그러니까 색깔이 점점 바뀌죠.
네.
색이 짙어지네요.
저 마지막 9번째는 좀 특수한 가마예요. 특수한 가마요?
여기서 이제 색이 완전히 변하나
네.
네.
봐요.
아, 이건 또 쇠로 만들어진 가마를 쓰시네요.
너무 신기하다.
황토가 높은 열에서 녹으면서 혼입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스텐서스로 특수 제작한 노에서 마지막 열 처리를 해야 됩니다. 보통 1500도 이상 화력이 잘 오를 때는 뭐 1800도, 2000도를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와.
쇳물처럼 용암처럼 흘러내린단 말이죠.
녹아요?
예.
<gasps> 진짜 무슨 용광로 같아요.
<laughs> 어머, 그쵸?
저게 소금이에요.
오. 이제 저건 다 녹았네요, 그냥 아예.
소금의 유해물을 전부 제독하는 과정이에요.
순수한 소금만 남겠네요.
아.
진짜 명품 소금이다.
이제 이게 식으면 한 12시간 정도 내일 아침에는 식어서 꺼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호이스트를 연결해서 꺼내가지고 다시 파쇄기에 넣어야죠.
얻기가 힘든 귀한 소금이군요.
음. 아. 저도 저거 만드는 거 처음부터는 처음 봤어요.
회암사 주지로 계셨던 저희 스님께서 저 불가에서 비전돼 왔던 죽염 전통 방법을 가장 잘 알고 계셨어요. 제가 스님을 찾아뵙고 스님을 모시고 제조한다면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으로 자꾸 부탁을 드린 것이죠. 저를 좀 지도해 주셔야 됩니다라고.
된장 간장에 소금이 많이
어.
우리
들어가잖아요.
그쵸. 근데
식탁에 빼놓을 수가
더 맛있겠다.
아.
없는 그런 좋은 식재료이기 때문에 최상의 식재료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에서 제조하게 된 것이죠.
아니 명품 자죽염 갖고 만들었으면 저 된장하고 간장은 당연히
확실히 엄청 고소하네요.
네,
명품이겠네요.
뭔가 좀
<laughs>
그러게요.
담백한 맛인 것 같아요.
죽염을 넣어서 오랜 동안 장기간 숙성을 시켰기 때문에 독특한 맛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와. 야, 된장 간장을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건 정말 오랜만인데요.
저는 우리 한국의 자죽염이 세계화될 수 있도록 논문을 지속적으로 낼 것이고 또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자가 섭취하면서 건강이 나아지는 그런 걸 희망하면서 지속적인 노력을 할 것이에요.